병아리들 안녕. 이랑 거의 분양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혹시 사장님 어, 거위를 왜 키우시려는 거예요?
이게 자동으로
거의 키우 거의 이제 분양을 하시는데 왜 거위를 키우시려고 하는지.
아, 저기, 전, 전원주택에, 그, 저기, 뭐야, 외로워서, 그, 저기, 동물들을 제가 저 많이 사랑하거든요.
예. 예. 네. 야.
그래가지고, 그, 친구, 친구처럼 지내려고, 예,
예. 아, 거위랑요? 아, 맞아요. 거의 제가 데려가신 분들 보면은 거의 막 안아주고 강아지랑 같이도 잘 놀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거위랑 친구를 하신다고요. 친구요. 거의.
근데 이제 알을 이제 낳고 알을 저희가 훔쳐가잖아요.
예.
거위한테. 그러면 또 그때는 거위가 돌변할 수도 있어요.
아,
<laughs> 그리고 작년에도 병아리를 데려가셨잖아요.
예, 예.
근데 아까 뭐 어떻게 되셨다고 그랬죠?
그, 뭐, 누가 잡아갔나 잡아가 버렸어요.
예.
예, 야생동물이.
야생동물이요. 아, 그래 그런 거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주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 거위도 야생동물이 또 잡아가면 어떻게 해요?
아니, 지금 저기, 뭐야, 집을 튼튼하게 지어놨어요.
예. 예, 지금은 아 보강을 했어요, 더.
예.
아, 그렇군요.
고요했던 동물농장에 맹금류가 날라듭니다. 꾀꾀꾀 거위들은 군인들을 모집하였고 맹금류는 거위보다 빨랐습니다. 거위들은 모두 겁에 질렸습니다. 꾀꾀꾀.
병아리들 안녕. 그리고 거위는 가, 과일나무 혹시 키우, 키우세요, 많이?
조금요.
아, 그래요?
한 여섯 그루 정도?
아, 여섯 그루?
예.
어, 원래 가수 농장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거위는 꼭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하여튼 잘 키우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거의 분양하러 왔는데 여기 나무 키우시는 선유원 묘목 이렇게 키우시는 분 댁에 왔습니다. 여기 팔봉 저희 동네거든요. 와 멋진 나무들이 많아요. 선유원 와 멋있다. 와 여기서 사진 여기 올라가서 사진 찍으면 완전 간지나겠는데.
예, 지금 또 거의 두 마리 분양받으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서산 팔봉, 팔봉이라 얘네들 이제 차에서 똥 싸고 그런 거예요.
아이고, 응, 예, 응, 응.
제가 사료를 못 사갖고 왔어요.
아예 있어요.
근데 있어요?
개사료 먹이면 되지 뭐.
게사료요?
예.
제가 볼 때는 소사료.
소사료?
예, 소사료 잘 먹을 것 같아요.
소사료가 없는데. 우선?
왜 그러냐면 얘네들 풀을 좋아하니까.
아니, 근데 개사료도 얘들 무난히 할 테지.
예, 게사료도, 예, 그쵸.
넘어가다가 걸릴래나?
응, 응.
그러고 풀 먹여도 돼요. 그냥 여기 풀, 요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응.
풀 같은 거.
예, 아, 우선 이제 이게 낮에는 내놨다가 저녁에
예. 예, 예,
근데 이게
들여놨다가 이렇게 해야 돼.
들여놔야 돼요. 어디 들여놓을 데가 어디 있어요?
널, 아, 여기 뭐 코드로 박스 당기잖아.
아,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저녁 때 잡힐까?
예.
여기도 있고.
저녁에, 이제 몰아야죠, 이렇게. 들어가, 아, 따라와요.
아니, 여기다 놔서, 아, 그건 내가 훈련시키는 건 내가 다 할 테니까 걱정, 걱정 마.
보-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 거인은요, 사람을 따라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아, 그거 말은 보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아니야, 딴 데 안 도망가요.
안 가.
거의, 근데 이제 개들 그런 거 없죠?
예, 없어요.
여기. 일로 와, 나와봐. 무서워, 겁먹어서 얘네들이.
개 하나 먹였던 거 그냥 없어져 갖고, 내가 심심해가지고,
어이, 붙었어, 얘네들. 일로 와. 붙었어, 잠깐. 얘네들 안 나오고.
응.
그리고 이제, 야, 너네 목욕해, 나와서.
무서우니까 그래서.
나 사람을 따라다녀요, 얘네들은.
그렇지.
예.
여봐, 여봐.
근데 야생동물 조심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직 어리기 때문에 절 따라오네.
그럼. 그렇게 저녁에는 놨다, 그럼.
예. 그리고, 예. 거위를 키우시는 이유 한번 물어볼게요.
예. 아, 그 겨울에 키우는 것은,
집 지킨다고 키운대요.
예, 집도 잘 지켜요.
예, 집도 잘 지키고, 이 시골에서 좀 심심해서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그리고 제초 작업 그런 거 필요할 때는 거위가 직방이에요.
그렇지요.
예.
예.
작은 나무 같은 거는 또 얘네들이 먹어요.
예.
그리고 얘네들이 지푸라기 같은 것도 먹더라고요. 마른 풀.
아, 얘들 잡식이라.
따라다니는 거 봐.
예.
아마카가 됩니다. 제가 묘목 사서 심은 것 다 거의가 간식으로 먹었어요.
예, 나도 이거 좀 알아요. 알고.
예.
잡식이라 잘 적어놓은 것도 알고.
예.
이거, 이게 왜냐면 내가 한 열 마리 정도 키우려고 그러는데, 우선
예.
아이고 열 마리
요거 두 마리만 해보고.
아. 예. 지금 거위가 너무 인기가 되게 진짜 좋아요.
그러죠, 예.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담아서 이동시킬 필요가 없어요. 얘네들은 알아서 따라오니까, 일로 와, 일로 와 그러면 따라와요.
예. 그리고, 그리고 얘들이 주인을 잘 알아봐.
예. 예. 알아들어요.
키워들으면 주인을 잘 알아봐.
모두가 따라오진 않아. 기러긴 도망가죠.
예. 그리고 여기 농장인 것 같은데 소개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아이고, 우리 선유원 농장은 뭐, 그 모든 식물 없는 게 없고, 예, 내가 이게 한 47년을 내가 갖고, 갖고 온 건데, <laughs> 그렇지요.
예. 선유원이에요, 선유원. 예. 혹시, 예. 예. 어, 멋있는 나무들이 되게 많네요. 예.
그래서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묘목 이렇게 판매하시는 거죠?
그렇죠. 키워서 팔고, 큰 나무도 또 전체에서 다 팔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주, 예. 큰 나무도 조경수, 예. 어, 선유원.
예.
아, 여기 보시면은 나무들이 굉장히 멋있는 게 많습니다. 사장님 다리가 불편하신 것 같은데, 예.
아니, 척추가, 이 일을 내가 하도 많이 해갖고, 다 절단났어, 척추가.
아, 아,
하나, 수술을 세 번 했는데 소용없어, 이제.
예, 예.
그래서 이러는 거예요.
그 일 많이 하셨다고 그러는데 돈은 많이 버, 버셨나요? 혹시?
돈을 많이 벌었죠.
많이 벌었어요?
예.
어,
아니 저기 뭘 많이 먹은 거겠죠.
많이 벌었자, 뭐, 나중에 자식들 찾아가는 거지, 나, 나이가 남는 것은 인생 아픈 거 남는 것밖에 없어.
예. 예.
응, 괜찮네.
자녀분들, 예, 따라오죠.
뭐야?
예.
응.
그래, 이리 와.
불러봐요. 한번 불러봐요. 오, 와, 일로 와. 그래봐요.
응, 이리 와봐, 일로 와봐.
난 짐승.
<laughs> 싫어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중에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이- 지금은 이렇게 친하지만 나중에 이제 얘네들이 커서 알을 낳거나 그렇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을 뺏어간단 말이에요.
너무 막 덤비고 그러지.
그때는 또, 예, <laughs> 덤벼요. <laughs> 지금은 친해도.
그래, 맞아.
어,
한, 한, 한 쌍인가요?
모르겠어요.
아니, 아니, 그거는 이거 구별을 못한대야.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크기를 봐서는 이제 크기가 차이가 있어요. 그래,
예.
순놈만인지도 모르겠네요.
예.
이.
예, 이게 지금, 지금 만약에 암놈만 있다면은 순놈만 있는 집은 있어요.
예.
순놈이 지금 두 마리 있다는 집이 있는데, 그럼 다행인데, 또,
예.
저게 순놈 같으네.
예.
요게 암놈 같아요.
예.
이게 좀 작네.
예, 좀, 예, 좀 작죠?
아, 나는 어쨌든 한 열 마리 정도 키우려고
응.
예.
들으니까 가서 한번 키워보고.
아이고 열 마리고 할 마리고 할아버지 어디 나가서 키워. 나는 싫어.
한번 먼저 키워보시고요.
예.
가능하겠다 싶으면은, 그리고 이제 거기가 완전히 크면은 무적이 되는데, 이제 조금해요.
응.
아직 보호가 필요해요.
아, 그럼.
예.
이거 얼마나 오셨대요?
이게 7만원씩입니다.
응,
예.
응, 14만 원.
14만 원 뛰어. 응.
예,
거희들 잘 지내.
여기시요.
예.
15만 원.
유원.
여기 선유원에 지금 사장님이 키우시는 나무들, 판매하시는 나무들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여기 주로 이제 그 내가 품종으로 하고 있는 건 이제 공작단풍하고 수양단풍하고 백일홍.
백일홍. 아, 그리고 사장님, 저기 이 일을 얼마 동안 하신 거예요?
예, 그렇고 47년.
아, 47년 동안 가꾸신 거예요? 아, 어,
예. 그래가지고 이그 뭐 묘목 같은 것은 뭐 주로 없는 게 없어요.
예,
왜냐하면 그 상인들이 여기 와가지고 예, 주로 이제 그 딴 데 안 가고 한 가운데서 한 차를 갖고 갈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다 갖고 있어요.
예, 예. 혹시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 나무가 필요하면은 이렇게 연락을 할 수도 있는데 사장님은 47년 동안 판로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응.
근데 이제 소규모로 잠깐 이제 관심이 있어서 오시는 분들이 이렇게 방문하셔서 구경하고 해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그 소금도 다 해줘요.
예, 그리고 어, 예.
한 주도 뭐 두 주도 이렇게 해드리고 다 하지.
예, 한 주, 두 주도 구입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잘 알겠습니다.
아, 고객인데.
예. 예, 감사합니다.
예.